안녕하세요, 도미 스튜디오입니다. 오늘은 안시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안시에게 필요한 첫 번째, 산란상입니다. 안시는 산란상에 알을 낳고 수컷이 부화를 시킵니다. 그리고 숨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숨을 곳의 역할도 하죠. 지금 보면은 안시 수컷이 산란상 입구를 들락날락거리고 있는데요. 아마도 산란상 내부를 청소하는 것 같습니다. 산란상 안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암컷을 유도해서 산란상 안에 알을 낳게 하고, 수컷은 입구를 지키면서 지느러미로 부채질을 합니다. 공기순환을 시켜주는 거죠. 그러면은 알이 썩지 않고 잘 부화가 되게 됩니다. 그리고 산란상의 위치도 중요한데요. 웬만하면은 사람 눈과 마주치지 않는 곳에 놓는 게 좋습니다. 상당히 부끄러움을 타더라고요. 그리고 안시가 알을 낳는지 안 낳는지 궁금하실 땐 이렇게 랜턴을 켜고 산란상 안을 보면은 보입니다. 아직은 알이 없네요. 안시에게 필요한 두 번째는 유목입니다. 안시는 저렇게 항상 유목에 붙어서 무언가를 빨아먹는 것을 좋아하는데요. 안시는 식물성 먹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유목만 있으면 굶어 죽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고 사료를 너무 안 주시면 안 되고 사료도 적당량 급여를 해야 됩니다. 이 유목 같은 경우에는 수족관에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는 게 좋고요. 동네 뒷산에 가서 나무를 잘라서 만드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만, 이게 여러 번 끓이고 말리고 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유목을 사는 것보다 가스비가 더 나올 겁니다. 유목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. 개인적으로 안시는 초야우드라는 아메리카에서 나는 선인장 유목? 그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초야우드도 수족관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세 번째, 그것은 바로 여과력입니다. 지금 보는 이 어항은 일명 30배럭이라고 불리는 어항입니다. 가로 30, 높이 45, 깊이 45, 물량으로 따지면 대략 60리터 정도 들어가고요. 현재 여과기는 저면 박스 여과기와 대형 쌍기 여과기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여과력을 따질 때 총 물량의 여과제량을 약 7% 이상 잡아주면은 적정량이라고 하고, 10%가 넘어가면은 상당히 과한 여과력이라고들 말을 합니다. 지금 보이는 저면 박스 여과기가 가로 15, 세로 15, 높이는 약 18cm 정도, 여과제가 약 3에서 4리터 정도 들어갑니다. 오른쪽에 보이는 아쿠아테크 슈퍼 쌍기 여과기는 여과 면적으로 따지면 약 1리터 정도 여과 면적이 되고, 그래서 합치면은 4에서 5리터 정도 여과제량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안시는 계속 똥을 쌉니다.
그래서 여과력도 중요하지만 환수가 중요한데요. 환수는 일반적인 어항보다 두세 배 자주 하는 걸 추천하고, 환수가 귀찮은 분들은 똥을 잘 모을 수 있는 단지 여과기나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집동기 같은 특수한 여과기를 추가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. 안시를 키우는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유익하셨나요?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